자, 가보겠습니다. 루카쿠 대 산체스. 한때 매업 산왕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전성기가 대단했던 선수인데 솔직히 꾸준함을 보면 전 루카쿠에 한 표 줍니다.
예.
루카쿠 동의합니까?
둘 다 잘은 몰라서.
루카쿠가 낫죠 이거는. 해리 케인 대 웨인 루니.
아, 이건 좀,
아직은 루니죠 솔직히.
전 해리 케인.
아직은 루니입니다 솔직히. 골 기록도 루니가 넘사고 챔스 우승도 못했어요 이 선수는. 루니죠. 디발라 대 지루.
지루.
이건 지루. 디발라도 잘하긴 잘하는데 지루의 뭔가 꾸준함을 봤을 때 전 지루. 좀 지루하지 않게 진행을 해주세요.
아,
베르너 대 아자르. 이건 아자르지 무조건. 요즘 진짜 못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첼시 시절 아자르. 지금 레알 유니폼 입고 있었다? 안 뽑았습니다. 아, 이건 레반도프스키.
야, 오오오,
만두치킨 vs 브란트. 이건 만두치킨이지. 무조건 만두치킨이지. 오바메양 vs 토마스 밀러.
밀러.
이건 밀러지. 이과인 <laughs> 누구야 멤피스는. 자네 vs 라카제트.
사네.
자네 해도 됩니다. 사네가 이건 진짜 둘 다 좀 애매하다. 저는 그래도 사네.
사네가 사네.
호날두.
누구 나왔습니까?
벤제마 vs 마네. 이건 무조건 벤제마죠. 최근에는 마네가 잘하고 있긴 한데 이건 무조건 벤제마다. 베일 vs 우승현 뎀벨레. 이건 베일이죠. 챔스 우승 캐리를 얼마나 했는데 베일이. 래시포드 대 르마.
르마는 누구죠?
토마스 르마라고 선수 있긴 한데 래시포드가 훨씬 잘합니다. 이거는 아직은 좀 쉽네요. 맹샬 vs 페드로. 이건 누굽니까? 페드로 아닙니까? 바르셀로나 때 메시랑 합을 이뤘던 굉장한 선수인데 페드로지.
살라.
로벤이 무슨 살라 같은 소리. 추가를 뭐 티내나.
그냥 요즘 선수는 뽑기 싫다 말하세요.
아, 진짜 이건 뮌헨 팬들이 보면 테러할 겁니다. 비교가 안 된 수준이죠. 살라 대 로벤은.
자, 요즘 선수는 뽑지 않는다.
로벤 부상이 없었으면 메날두급이었는데 거의.
예예.
음바페 vs 치로 임모빌레. 음바페. 메르텐스 vs 마르코 로이스. 단 무조건 개갈로. 나빌 페키르 vs 베르나르두 실바. 이건 누굽니까?
제가 볼 때는 베르나르도 실바가 그래도 나아요.
가죠 그러면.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누구야?
이카르디 vs 카예혼. 이거는 저는 그래도 파리에서 서브 이 선수가 서브고 카예혼은 나폴리에서 서브기 때문에 그래도 이카르디가 좀 더 이름값도 있고 잘하지 않나. 스털링 vs 인시니에.
스털링.
인정.
왜 자꾸 땅을 들어?
제코 vs 아구에로. 이건 아구에로지. 무조건 아구에로지. 즐라탄 대 제주스.
토레스.
전 카바니. 이게 전성기 시점으로 보면 토레스가 맞아요. 그런데 꾸준함이랑 커리어를 이룩했는 걸 보면 카바니입니다. 이건 당신이 한번 골라보세요. 이거는 손흥민이 아니다. 솔직히 반페르시다. 득점왕을 몇 번 했는데 솔직히 국뽕 빼고 냉정하게 봤을 땐 반페르시가 맞습니다. 안드레 라다멜 팔카오, 메시, 모라타 vs 윌리안 모라타, 바디 수아레즈, 수아레즈, 수스 리베리,
수아레스. 빨리빨리 가네.
그리즈만 대 코스타. 와, 이거 좀 애매하다.
그리즈만.
솔직히 그리즈만이 넘사벽이긴 한데 약간 최근 폼이 좆박아서
근데 왜 애매해? 근데 왜 애매해요?
그리즈만. 그래도 음바페 대 아자르.
이상한 사람이네. 음바페. 음바페. 또 요즘 선수라 신라?
근데 요즘 레알 폼을 보면 무조건 음바페긴 한데 전성기가 있어가지고 음바페. 오케이. 베일 대 이카르디.
베일.
베일.
네이마르.
네이마르죠.
따봉.
루카쿠 대 모라타. 루카쿠. 와, 이건 좀 그래도 솔직히 수아레즈가 정배긴 한데 하, 수아레즈다.
수아레즈. 수아레즈.
이건 비교가 안 된다. 즐라탄 대 피르미누. 당연히 즐라탄이죠. 아무리 별명이 야옹탄이지만 그래도 피르미누 정도는 즐라탄이 이기죠. 팔카오. 한때 인간계 최강이라고 불렸던 팔카오.
오우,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대 페드로. 무조건 레반도프스키. 지루 vs 로벤. 이건 무조건 로벤.
루니 대 벤제마. 일단은 둘 다 레전드예요. 맨유 레전드와 레알 레전드. 그리고 공통점이 약간 호날두랑 뛰었다. 근데 챔피언스리그 득점이 벤제마가 많고 챔스 3연패도 했고 커리어가 벤제마가 좋고, 네, 누적골도 벤제마가 많은 걸로 알아요.
이거 아직까지 뛰잖아요.
그래서 전 벤제마.
벤제마 갑시다.
인성은 루니가 낫죠. 그래도 악동인데 이 친구도 그라운드 안에서 악동, 진짜 악동. 그래서 벤제마. 아, 그래서는 아니고 이건 반페르시. 와, 이건 약간 잘생긴 사람들끼리의 대결이죠. 둘 중에 얼굴은 누가 낫습니까?
그리즈만 갑시다.
그리즈만이 낫다. 그리즈만 요즘 못하고 있긴 한데 이 친구도 부상이 많아요. 로이스도. 그래서 그리즈만. 이과인 대 리베리. 리베리 발롱도르 3등까지 갔죠. 리베리는. 만두치킨 vs 래시포드. 이건 만두치킨이지. 트래블까지 했는데.
와우, 이거
뭐야?
얘를 어떡하죠?
아, 이거 결승이잖아요.
누구?
당신 누구?
아, 잠시만.
메시 대 호날두가 어떻게 32강에서.
그럼 저희가 올려뒀던 영상 보고
아, 아니, 루즈하니까 그러면.
누구 할 건데요?
이거 진짜 어떻게 고릅니까? 메시 대 호날두.
젊은 사람 뽑죠.
와, 지금 못 고르겠는데 이건? 이건 안 되겠다. 구글에 한번 쳐가지고 답을 구해봅시다. 아, 네이버 지식인. 네이버 지식인에 쳐서 제일 그냥 쳐서 나오는 거 5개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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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봤을 때 답변이 가장 많은 선수로 가겠습니다. 약간 메시가 유리하죠, 한국에서는. 해외 민심도 봐야 되니까 구글에도 한번 쳐볼게요. 메시
전부 다 그냥 구글에 쳐보는 게.
아니요, 지식인. 한국 민심도 따르고. 자, 지식인. 메시 호날두 둘 중에 누가 더 잘하나요? 메시 승. 축구는 메시, 시국은 시국이지만 호날두를 뽑겠지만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건 실력은 호날두란 뜻이죠.
그럼 호날두.
현재 1대1 둘 다 잘해요. 메시죠. 2대1 메시가 더 잘합니다. 3대1. 자, 그리고 다른 데서 한 명만 더 보면 되죠. 여기서 한 명만 더 볼게요. 메시. 메시. 현재 스코어 4대1.
5대1.
한국에서는 확실히 메시가 더 지금 잘한다는 평가를 듣고 있죠. 왜냐하면 그 사건도 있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메시 vs 로날도. 해외 민심. 아, 이건 사이트네요. 지금 현재 통산골이 호날두 760골, 메시 719골. 그리고 통산 어시스트는 메시가 많아요. All-time 클럽골, 클럽골이죠 이거는. 리그골, 챔피언스리그 골 많고 어시는 메시가 많다.
아, 골은 호날두가 확실히.
메시 가겠습니다. 지식인에서 압승을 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한데
아하하.
메시. 사네 대 토레스. 이건 무조건 토레스. 발롱 3등까지 갔던 애인데 그래도.
어, 왜 벌써 또 메시가 나오지?
루카쿠 대 그리즈만. 난 그리즈만이 솔직히 원래 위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리즈만 갑시다.
그런데 루카쿠는 요즘에도 잘하고 있고 요즘에 엄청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전 루카쿠.
왜요?
여기서 한번 역배 터트려 보겠습니다. 루카쿠로. 수아레즈 대 베일. 수아레즈. 베일도 굉장히 잘하는데 그게 좀 안 좋아요. 지금 또 레알에서도 골프 치고 막.
부상. 이건 네이마르 가죠.
네이마르, 토레스, 네이마르 둘 다 발롱도르 3등까지 갔는데 실력이 더 좋죠.
자, 이러고 있죠. 따봉.
날 뽑아라 이러고 있죠. 벤제마 대 반페르시. 이거는 반페르시가 아니고 벤제마. 시즌 풀 페르시였으면 이 선수를 고를 수도 있는데 시즌 반페르시이기 때문에 벤제마. 혹시 이들이 모릅니까?
예.
이 선수가 부상을 자주 입기 때문에 부상으로 시즌 절반밖에 못 뛰어요. 딱 한 번 풀 시즌을 다 뛴 적이 있어요.
아.
딱 한 번 선수 커리어 통산. 그때가 시즌 풀 페르시고 지금은 반페르시죠. 음바페 대 만두치킨. 솔직히 실력은 음바페가 낫다고 보는데 이렇게 놓은 커리어를 보면 만두치킨. 그래도 음바페는 젊기 때문에 미래가 있죠.
아, 근데 그래, 뭔
차기 발롱도르 1순위이기 때문에 나를 안 뽑아? 약간 이런 표정이죠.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원래는 솔직히 작년 시즌이 없었다면 전 로벤을 무조건 골랐는데 작년에 거의 발롱도르, 솔직히 발롱도르 맞잖아요. 메시 호날두 제치고. 아쉽게 상이 취소돼서 못 받았을 뿐이지. 이건 레반도프스키.
즐라탄.
전성기 기준으로 보면 팔카오, 꾸준함을 보면 즐라탄. 그래도 전 즐라탄이 낫다고 봅니다.
아, 이거 화질 왜 이래?
음바페 대 루카쿠, 음바페. 네이마르 대 벤제마.
네이마르.
네이마르. 와, 이게 지금 엄청난 난제인 거 아시죠?
레반도프스키. 몰라요.
최고 스트라이커가 누구냐 지금 20세기, 21세기에 수아레즈냐 레반도프스키냐. 굉장히 난제인데 이것도 지식이나 한번 봐볼게요.
수아레즈는 뭐
이건 고르기가 섣불리 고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8대 2인데 뭐.
뭐가, 아, 스코어가 레반 vs 수아레스. 한준희 의원이 택한 원톱 공격수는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를 비교할 때 해당 선수의 전성기를, 한준희 선수는 전성기를 기준으로 봤네요. 꾸준한 건 중요하지 않다? 전성기를 보면 네, 장지현 의원 의견은 수아레즈가 한 수 위다. 현재 기량은 레반이 위다. 둘 다 네, 수아레즈를 골랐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어떻게 보면 축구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번엔 지식인 의견 한번 보겠습니다. 수아레즈 대 레반도프스키. 수아레즈입니다.
아, 수아레즈 가죠 그러면.
오, 여기도 수아레즈. 와, 수아레즈가 네, 굉장한 선수죠.
어차피 곧 떨어질 거.
왜요? 이 친구 때문에요? <laughs> 여기서부터는 고른 집안 대전이네. 같은 팀 아닙니까? 둘이 파리 생제르맹.
아, 그러면 뒤에도 수아레즈 메시 나오게.
네, 집안 대전이죠. 네이마르 대 음바페.
솔직히 네이마르인데 현재 폼은 음바페.
현재 폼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네 답이.
근데 미래를 약간 봤을 때 음바페가 솔직히 네이마르죠. 아직은 인정할 거 인정해야지. 그러니까 딱 이게 미래 예견이네. 왜 안 뽑지? 이런 표정. 약간 당연히 뽑을 줄 알았다 이런 표정. 이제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죠.
메시.
도망차 이러면서 약간 도망가는 느낌이죠.
그건 아닌 것 같고.
메시가 그를 노려보고 있죠. 약간 사냥감을 이 눈빛 레이저로다가 공으로 딱 맞추려고 하는 그런 느낌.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우승은 당연히 메시죠. 메시, 손흥민, 호날두, 레반도프스키, 해리케인, 그리즈만, 레반도, 호날두, 우! 닌자 거북이 음바페. 네, 일단은 메시. 자, 저희가 왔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루깽기 유튜브. 또 일단은 메시가 최종 우승을 했고.